가을 산을 정말 아름답게 수놓는 구절초. 개인적으로 제가 구절초 엄청 좋아합니다. 구절초 저희 송이 채취하러 다닐 때도 많이 만나고 예전에 등산할 때도 예, 등산로 주변에 구절초가 많이 반겨주고 있습니다. 구절초. 저희 대구의 대표적인 산 팔공산 준흥을 걸어봐도 구절초 정말 많습니다. 구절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월 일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버섯철, 에, 어제 저희가 잘 아는 곳으로 나가봐도 버섯이 보이지 않고 또 다른 분들도 버섯이 다 끝났다 하여 저 오늘은 얼음 그리고 제피 그리고 돌배 에, 해볼까 싶어서 나왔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올 봄에 두릅 채취하면서 받, 받은 곳이거든요. 두릅 채취하면서 받은 곳에 이렇게 돌배가 수두룩하게 떨어져 있고 지금도 위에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 떨어진 애들은 이렇게 말라서 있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판단이 안 서서 어, 방금 떨어진 방금 떨어진 얘들 어, 얘들만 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가져가서 효소를 담글지 어, 담금질을 할지는 가서 판단하고 빈손으로 가기에는 너무 허전해서 이놈 있잖아 주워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돌배. 지금 방금 떨어진 애들은 이렇게 조금 예, 텐션이 있어서 조금 말랑말랑한데 조금 오래된 애들은 아, 얘도 방금 떨어진 것 같고 오래된 애들은 딱딱합니다. 지금 말라서. 그리고 뭐 이런 상한 애들은 패스하고 <laughs> 예, 이런 예쁜 애들 위주로 조금 많이 주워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기 위에 나무는 너무 높아서 저희가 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떨어지는 거 가져가도록 할게요. 많이 주워 볼게요.
이렇게 깊은 산중에 이렇게 돌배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건 행운입니다. 네, 요거는 패스. 자, 한번 돌배 줍다가 더덕을 봅니다. 돌배 만나고 더덕은 싹대가 한 개, 두 개, 두 개. 얘는 묵은 싹대. 더덕 세 개 봅니다. 더덕 세 개. 여기 한 문자리 더덕 세 개 있고 저기 지금 동생도 더덕을 캐고 있습니다. 돌배나무 아래 더덕 득템합니다. 요거는, 요거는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다래나무를 만났습니다. 저기 포도처럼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이거 어떻게, 어떻게 채취해야 될지 연구를 좀 해서 일단 많이는 그렇고 조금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래 봅니다. 보리수 열매를 만났습니다. 보리수. 저희 어릴 적 간식으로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한 입. 음, 맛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네요. 음, 달콤해. 보리수 봅니다.